안녕하세요. 미니씨 채널 김민경주임입니다. 먼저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미니의 시그니처 라이트인 welcome light부터 보고 가실까요? 오늘 영상 주제는 신형 컨트리맨이 S등급부터 나오는데 S 클래식 등급이랑 S 페이버드 등급이 어떤 게 어떻게 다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! 먼저 여기 보시는 S 클래식 등급은 가격이 사천구백구십만 원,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S 페이버드 등급은 가격이 오천칠백만 원으로 약 칠백만 원 정도 차이가 있고, 배기량은 두 모델 모두 이천 씨씨로 동일하고요. 그리고 나머지 제원 또한 모두 동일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세요? 벌써 앞모습부터 좀 다른 점이 보이지 않나요? 말씀드렸다시피 어, 외관적인 차이로는 첫 번째로 그릴이 있는데요. 어, 그릴이 S 클래식 등급은 그릴 블랙으로 들어가고 있고, S 페이버드 등급은 그릴이 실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외관적인 차이 두 번째로는 또 휠이 있는데요. S 클래식 등급은 십팔 인치 에스트로이드 스포크 경량 알로이 휠이 적용되었고, 그리고 S 페이버드 등급은 십구 인치 칼레이도 스포크 투톤 경량 알로이 휠이 적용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내부 디자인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. S 클래식 등급은 블랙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는 반면에 S 페이버드 등급은 JCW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는데 색상은 dark petrol 아니면 vintage brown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대시보드와 도어 색상도 차이가 있는데요. S 클래식 등급은 블루로 들어가고 있고, 그리고 S 페이버드 등급은 브라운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다음은 차량 색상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S 클래식 등급은 melting silver, midnight black, chili red, British racing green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고, S 클래식 모델은 바디 색상에 따라서 어, roof와 mirror cap 색상이 모두 블랙으로 동일하지만 S 페이버드 등급은 midnight black, Lanoco white, British racing green, 그리고 blazing blue, smoky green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옵니다.
어, S 페이버드 등급은 차량 바디 색상에 따라서 roof, mirror cap이 블랙 또는 실버로 나뉘게 됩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유무 차이도 있- 있는데요. S 클래식 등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지 않고 있지만 S 페이버드 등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됩니다. 그 다음으로는 옵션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. 먼저 driving 옵션에 대한 차이는 S 클래식 등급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지만 S 페이버드 등급에는 ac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아쉽게도 차선 유지는 S 클래식 등급에는 적용되지 않고 있고요. S 페이버드 등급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parking 옵션에 대한 차이점인데요. 어, S 클래식 등급에는 후방 카메라, 후진 보조 기능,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이 탑재가 되었고 S 페이버드 등급에는 클래식 등급에 추가적으로 surround view, 쓰리디 리모트, 그리고 드라이브 레코더 이렇게 세 개가 더 추가 적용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내부 옵션적인 차이는 클래식 등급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S 페이버드 등급에는 하만카돈 스피커와 인테리어 카메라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 외에 다른 기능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아래 자막을 통해서 더 자세하게 참고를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!